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거든요. 안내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은성 해설사님, 박수를 좀.
이제 여덟 시 삼십 분에 출발할 거예요. 예. 어, 안전벨트는 다 하셨나요? 네. 오늘의 그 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안전입니다. 안전.
얼마나 얼마나 형이 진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어? 자, 여기 아래쪽에는 꽃이 되게 많아요. 저 위쪽에는 바람의 언덕이라고 해서 저기 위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너무너무 멋져요. 다 보이고. 옛날에 여기 돼지가 있었어요.
뭐야, 저 목이 왜 꺾인 거야?
죽었다.
잔다.
아니야. 들어가 있겠지, 이렇게 목을.
잔다, 이거.
자, 이쪽으로 오세요. 저 염자.
염소가 물 수 있대.
어? 청소하고 계시네요.
염소는 원래 절, 염소는 절벽에 산다잖아.
야, 손가락 넣어봐. 손가락. 이러다 부서지면 어디로 몰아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서 아니 위에서 아래로. 아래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네.
위에서 아래로. 저 봐봐.
위에서 아래로. 위에 있으니까 발에 발에서 위로.
토끼가 발이 앞발이 길어, 뒷발이 길어?
뒷발.
뒷발이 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래서 위로. 그럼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몰면 너네도 못, 못 쫓아가.
안 되지. 안 되죠.
아무리 달리기 잘해도. 위에서 아래로 몰아야 돼. 그러면 이렇게 막 뛰다가 굴러. 앞발이 작으니까.
금계가 뭐예요?
금계는 꽁,
예.
어디 있어요?
꽁의 일종인데 꽁이 닭처럼 생겼어. 근데 되게 예뻐.
쟤 개잖아.
여기는 없죠?
지금 없습니다.
쟤네들은 그냥 수탉이에요? 장닭?
장닭도 있고요.
네.
여기 보면 앞에 간단하게 여기 뭐
여기, 여기. 얘가 금계야. 이렇게 생겼어.
금계는 지금 여기 없습니다.
음.
쟤 누군지 아는데 쟤 이름 뭔지 알고 같은데.
지금 사진, 금계 사진은 수컷입니다.
아.
암컷이 한 마리 있었는데 어느
네.
얘는 뭐지?
순간에 없어져가지고 지금 찾고 있습니다.
아니 뭐지 얘네?
쟤는 뭐예요? 저기 꼬리기네.
백칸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
응, 나 진짜 할 수 있어. 난 널 믿어.
아, 부담돼.
You can do it. 넌 할 수 있어.
오케이, 일단 꼴찌 확정인 것 같은데.
아니, 얘네 얘 얘가 미스할 수 있어.
아,
미스할 수 있다고.
아, 왜 이렇게 잘해, 쟤.
어차피 꼴찌 나왔으니까 이빨 이빨 날려 그냥. 어차피 마지막 사람 주워오는 거니까.
민지야, 너가 너 충분히 역전할 수 있어. 내가 일부러 만들어 준 거야.
아, 보여줘. 맞아, 할만해 너.
아, 좋다.
아, 어.
아, 좋아. 던져, 던져.
아, 이거 내 거잖아.
너 멀리 하면 이렇게 던져야 되냐?
네. 여기 안 돼.
여기 이거 잘 던져야 되는 거야. 이거 가위바위보 진짜 니 자, 이거 이거. 아, 아, 여기 또?
너네 먼저. 아, 먼저 할게.
딱 던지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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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바로 바로 될 거지.
양아치 크는 거. 아니, 정말 이거
아, 라라라라. 갔어 갔어 밟았어 밟았어.
자, 이리 와봐. 또 하는 거 두 편으로 나눠. 둘 짝, 짝지어. 둘, 둘, 찍어. 이리 와봐. 자, 이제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아니야, 아니야. 마주봐, 마주봐, 마주봐. 마주봐.
마주가 싸우는 거야?
아니, 아니. 싸우는 거야? 마주봤어? 아니, 아니, 차, 차려.
<laughs>
차려.
펜싱, 펜싱.
이거 봐봐.
아, 차려 체크고.
차려. 하기 전에 이것도 예의가 있어야 돼. 자, 인사. 자, 이쪽 이제 선배라 그러면은 선배님 먼저 쏘세요. 아니, 그러면, 아이, 한 번 양보를 해야지. 아니야, 후배부터 하세요.
아, 괜찮아.
<laughs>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는 거야.
아니, 던질 때 왜 이러고 있냐?
야, 먼저 해, 먼저 해. 우리가 양보할게. 그냥 먼저 하라고. 아, 꼬리. 엥? 자, 그 다음에 이제 후배.
아우, 개커고, 아.
거의 당연히 에이엠 사람인데.
오!
오.
그 다음에.
박사님 반대로 보는
야,
아니야, 아니야, 저 양쪽이야.
오!
오.
나 하나.
오.
봐봐, 셋이 돼야 되잖아. 오!
오.
우리가 이겼네. 야, 우리가 이겼네, 이겼네, 우리가 이겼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일 대 영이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못해? 아, 다시, 다시.
자, 다시.
걸, 걸.
걸.
몇 칸이에요?
걸은 세 칸이지. 독의 걸. 그렇지. 오, 할 줄 아네.
아, 뭐야.
Let's go, let's go, let's go, 잡아.
아니 얘들아, 이거 판은 여기다 던져야지. <laughs> 여기서 말에 던지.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녹색 판에 던져야지.
다시, 다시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봐준다.
근데 출발해서 백도 나오면 이기는데.
아니지. 도를 갔다가 다시 백도.
아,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해도.
몇 점 내기?
뭐 아무거나 해도야.
일 점 내기야. 이거 하나, 하나짜리야. 우리 시간이 없어서 하나짜리 하는 거야.
개, 개.
개.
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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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오, 좋아.
K K K K K.
따라잡으면 돼. 어, 아, 우리 잡혔구나.
야, 바꿔면 해.
이제 걸 뽑으시면 돼요.
찍어봐.
뭐다, 이거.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아, 도.
우리는 걸로 간다. 어, 도! 오케이, 좋아. 우리 걸 간다.
좋아. 내가 딱 만들어줬잖아, 판을.
걸 가면 되잖아. 어, 걸! 그렇지. 걸. 따라가자.
야, 뭐, 우라는
가면 된다. 우리 따라가면 된다.
아, 벌써 이겼다. 벌써 이겼다.
그러니까 벌써 이겼잖아.
어차피 여기서 무조건 백도 나와.
쟤네 도 나올걸? 걸.
아, 걸, 괜찮아, 나 빼드.
오케이. 어, 됐다. 우리 모나윷, 모나윷.
윷.
오케이, 걸. 어? 박빙이다. 얘네 걸, 개 나오면 몰라?
제발 개나도.
그러니까 개나도. 기도해, 기도해. 개나도.
걸 이상만 나오면 돼.
제발 개. 어?
예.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서 한 판 더 하죠.
<laughs>
한 판 더 하죠. 아, 그거는.
행복해. 그 정상에 올라갔다고?
아니, 김규인 일전에 동기 갔을 때 며칠 줬는데.
저기 뒤쪽에 있는, 저쪽에 있는 불수, 부처님의 머리 형상이에요. 그죠? 저 되게 맞죠? 저 위에 부처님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인데 부처라고 이렇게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머리에 이렇게 동글동글하는 게 있죠? 네. 그걸로 일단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머리만 보고. 그리고 부처님들은 귀가 길어요. 어, 그래서 알 수 있어요. 내려오면 다 불교 문화 유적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떠나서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누워 계시는 이 부처님이 지금은 이불을 덮고 계시잖아요. 왜냐하면 원래는 저기 위에 계셨어요. 근데 그 건물이 비가 새서 다시 짓느라고 여기 잠깐 내려와 계시는데 이 부처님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에요. 돌아가실 때 불교에서는 돌아가실
이렇게 금방 돼?
그러니까 저런 오 신기해.
전문 선수입니다.
아, 그러면 잘하는 애들이네.
네, 잘하는 애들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구경 왔습니다.
예. 예.
네. 이런 건 종교를 떠나서 그냥 마음을 담는 거야.
자, 비밀을 알고 싶은 사람 이쪽으로 오세요. 네.
남의 거를 다 올려주잖아.
어, 관찰한다고 했지? 자, 우리 자, 우리 축구센터, 용인 축구센터 주장해야 돼? 그려, 맞아. 주장 어디 있어? 주장. 빨리빨리. 우리 시간 없어. 빨리빨리. 어, 여기, 여기, 어, 자, 소원, 말로 해. 잠깐, 간단하게.
저희 이원 대회 우승하게 해주십시오.
네.
에이.
와.
오, 오케이.
뭐 어떻게
그러면 소원이 빌어줄 거야. 그냥 그냥 여기 뒤에다 꽂고.
근데 소원은 빌었어? 소원을 빌고 끼는 거야? 소원도 안 빌고 그냥 끼는 거 아니야?
예.
아니 그냥 끼면 어떻게 소원을 빌어야지.
그냥 좀 몇 개 빼. 그리고 다 돈
그러니까 소원을 빌고 그렇지.
많이 벌게.
뭐 하나 하나 빌어 뭐 하나.
빼고 돈 많이 벌. 치고 이건 놓고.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소원을 이뤄달라고 이제 부탁드린다고 하면서 이제 딱.
아,
아니지. 야, 나와봐.
소원 빌 거야. 나와봐. 나 소원.
여기 또 올 줄이야.
안녕하세요. 네, 오늘 친구들이랑 기후탐험대를 같이 할 저는 용인시 기후변화체험교육센터 꿀벌이라고 합니다. 누구라고? 꿀벌이요. 꿀벌. 웃겨? 재밌어? 네, 그냥 불러주실 때 꿀벌이라고 불러주, 꿀벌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버린
우리가 버린 쓰레기.
아, 뭐 들어가, 들어가.
아니 들어와.
뭐야, 뭐야, 뭐야. 야, 돌아간다. 수리봉이 어딨어, 수리봉. 안 돌아간다.
아, 김주. 아, 김주 이거 하자고.
아, 우리 빨리 하자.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뭔데 이거?
야, 들어.
아, 뭔데?
아, 이 층, 이 층, 이 층 뛰어 그냥.
저 이것도 했는데요.
어, 했어?
됐어요, 됐어요.
저희 안 받아요.
아, 진짜.
아, 줄게 이거. 이거랑.
저희 거는 자꾸 안 해주실래요?
어, 어딨어?
여기 다시.
어.
지금
아버지도 해봐야지. 어, 너네가 제대로 했다, 야. 어?
네 명, 네 명.
어.
네 마리, 네 마리.
아니, 눈좀 내려.
근데 여기는 네, 네, 네. 진짜 다 했다 이거.
여기는 도장 안 찍어.
두 마리, 두 마리.
이거 사진 아직 안 찍었잖아. 두 마리야? 두 마리라고?
개소리야, 여덟 마리야.
보지 마, 무슨 두 마리야.
두 마리 아니다.
여덟 마리, 여덟 마리.
두 마리 아니다.
저 이거 했어요. 네. 저 이거 했어요.
이거는 어, 어, 이거는 뭐야?
맞죠?
이거 배낭 받았잖아. 이거는 내가 생략한 거야.
왜 생략해?
받았잖아. 아까 시간.
어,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점심 맛있게 먹었어요?